한 빠샤! 자, 블로킹 좋아요. 대, 한. 대한항공! 대한항공! 자, 우리 목소리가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듣고 무조건 역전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항공 화이팅! 대한항공! 자, 다시 한번 대한빠샤! 대한빠샤! 점보스! 힘차게 점보스! 더 크게 점보스! 자, 우렁차게 대한 빠샤!
블로킹! 김민재, 서브 임재영.
자, 우리 임재영 선수 서브 머리 위로 강한 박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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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 자, 좋구요, 블로킹! 대한 빠샤!
백어택 정지석.
후!
서브 임재영.
머리 위로 강한 박수! 점, 점, 점! 오!
임재영 화이팅!
대한항공 점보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목소리 대한빠샤!
서브 범실 대한항공 득점.
한국전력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위로 아래로.
대한항공 선수 교체 넘버 16 정한용 들어갑니다. 서브 정한용.
자, 쿵쿵 짝 쿵쿵 짝. 서브 짝 짝 짝. 오. 자, 좋구요. 블로킹. 대한. 자, 수비 좋아요. 다시 한번 블로킹합니다. 블로킹. 대한. 자, 우리 선수 블로킹 좋고요. 한 번 더. 대한항공.
대한항공 이훈 들어갑니다.
대한항공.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렁찬 목소리로 대한 빠샤! 대한.
비디오 판독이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전력팀에서 수비 성공 실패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수비 실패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 대한항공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화이팅!
자, 끝까지 힘찬 목소리로 다같이 대한 빠샤!
1세트 종료되었습니다.
버라이어티 리그.